있고 바로바로 이어서 자, 지금부터 오늘은 남산에서 가을 관광도 다니고 산책도 하고 오늘부터는 시즌6 오늘부터 야외에서 시즌6 베이 다이너마이트 배틀 레이어 시스템 5종 오리지널 베이 5종류랑 아크바하무트 제로 범프 베어링 아크바하무트를 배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시 스타디움에다가 검증도 해보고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베이는 세이비어 발키리랑 아크바하무트 추천 조합 대 그리고 오리지널 베이. 3, 2, 1, go 슛! 오, 점프 기능도 나왔고, 이렇게 burst finish. 자, 아크바하무트가 세이비어 발키리가 burst finish 2대 0. 네. 3, 2, 1, go 슛! Burst! 세이비어 발키리가 burst finish로 4대 0. 두 번째 베이는 사이클론 라그나로크, 아크바하무트 오리지널 대 추천조합 대결. 자, 다시 한번 배틀. 3, 2, 1, go 슛!
과연 누가 이기지? 과연? 동시. 3, 2, 1, go, 슛! 버스트! 이렇게 하면 버스트 피니시. 사이크론 라그나로크가 버스트 피니시 2대 0. 3, 2, 1, go, 슛! 오. 여기서 하면 2대 0. 스태미너가 공격력으로 이기면 누가 이기지? 지구력이 재경기. 3, 2, 1, go, 슛! 좌회전 대 우회전 배틀. 동시. 3, 2, 1, go, 슛! 과연 누가 이기지?
과연 근데 사이크론 라그나로크가 스핀 피니시에 3대 0. 세 번째 베이는 베니쉬 파브닐 아크바하무트 좌회전 대 좌회전. 이건 오리지널 대 추천조합 배틀. 3, 2, 1, go 슛! 버스트! 베니쉬 파브닐이 버스트 피니시로 2대 0. 이건 아니고. 3, 2, 1, go 슛! 버스트! 자, 베니쉬 파브닐이 버스트 피니시로 4대 0. 자, 이번에도 연속 버스트. 네 번째 베이는 다이너마이트 베리알 아크바하무트. 3, 2, 1, go 슛! 오버 피니시. 아크바하무트가 오버 피니시로 2대 0. 3, 2, 1, go 슛! 동시 2대 0. 3, 2, 1, go 슛!
Burst! 다이너마이트 베리알 burst finish 2대2. 3, 2, 1, go, 슛! Draw! 재경기. 3, 2, 1, go, 슛! 아크바하무트가 spin finish로 3대2. 다섯 번째 베이는 로어 바하무트, 아크바하무트, 바하무트 대 바하무트, 바사라 대 보아 배틀. 3, 2, 1, go, 슛! 슛미스. 재경기. 3, 2, 1, go. 슛미스. 재경기. 3, 2, 1, go, 슛! 바하무트 대 바하무트. Burst! 로어 바하무트가 burst finish 2대 0. 이제 자, 마지막 배틀. 3, 2, 1, go, 슛!
오. 로어 바하무트가 스핀 피니시로 3대0 승리. 오늘 배틀은 시즌 6 베이 DB 다이너마이트 배틀 레이어 시스템 오리지널 베이 5종류랑 아크바하무트 제로 범프 베어링을 배틀을 했습니다. 그리고 LR 퍼스트 다이너마이트 배틀에 있는 LR 커스텀 LR 런처랑 같이 배틀을 했습니다. 대시 스타디움에다가 한번 검증도 했고 테스트를 했습니다. 자, 오늘은 즐거운 가을에 관광여행도 하고 배틀을 하고 구독 여러분 배틀도 하고 관광도 재밌었습니다. 여러분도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누르시고 댓글도 달고 그리고 알람 설정도 받으세요. 예.